자, 24년 9월 11일 오전 생방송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다들 좀 바쁘신가 봐요. 자, 빠르게 공부하고 우리 또 종목들 대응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입꼬리가 좀 올라가 있죠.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인데 제가 요즘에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요. 예, 계속 허리도 아프고 지금 등에 막 담도 아직까지도 좋지가 않아서 계속 치료를 좀 받고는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분이 좋은 게 일단은 오전에 우리 수익 난 것들이 있죠. 자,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어제 생방 시청하신 분들 제가 원픽 하나 해드렸었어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요 뭐예요? 펩트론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D&D 파마 텍, 그죠? 파마 관련되어 있는 거 얘기 말씀드리면서 어제 오전에 생방송을 했기 때문에 어제 저점에서 여기에서, 그죠? 아이고, 요 자리였어요. 요 자리, 그죠? 요 자리에서 대응을 하셨던 분들은 어제도 수익이었을 거고 오늘 급등 패턴이 나오고 있고요. D&D 파마텍 같은 경우에도 어제 눌렸었죠. 요 자리까지 눌렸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겠다. 오히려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진입하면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늘 몇 프로 올라갔나요? 8%까지 상승이 나왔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정바이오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죠. 나이스입니다. 우리 추격했던 종목이죠. 들어가서 수익 내고 추격을 했던 종목인데 다시금 명확하게 우리가 요 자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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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놨었는데 중요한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오늘 상한가에 안착을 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우리 그 인증 그 추천이 나갔던 내용들, 그죠? 그거 아마 확인하신 분들은 오늘 아주 멋지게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고, 자, 보시면요, 요렇게 9월 4일 날 요렇게 우리가 라인 여기다 요렇게 설정해 놓고 우정바이오 이렇게 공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현재 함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다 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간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내는 종목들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권에 왔을 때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슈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조금 살펴보고요. 바로 오늘 준비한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냐 그러면 여러분 지금요, 미증시도 그렇고 우리 증시도 그렇고 일단은 변동성이 자꾸 이어지는 게 추석 연휴 전까지는 변동성이 계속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경기 침체의 우려는 조금씩은 완화가 되고 있는데 9월의 금리 인하, 9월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다. 이런 게 이제 금리 인하는 변함이 없다. 다만 빅 컷은 없을 것 같아요. 0.5 포인트 내리는 것은 아마 없을 것 같고 0.25 정도 인하를 할 것 같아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되는 게 오늘 지금 아마 지금쯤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해리스하고요. 트럼프죠. 트럼프의 대선 토론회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이 트럼프가 워낙에 TV 토론을 많이 했기 때문에 TV 토론에서 이 해리스를 꺾을 거다. 지금 거의 뭐 박빙이에요. 그러면 트럼프 트레이드가 다시금 나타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이에요. 그렇다라고 하면 트럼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뭐 A라고 할게요. 그죠? 뭐 재건, 그죠? 뭐 이러한 것들. 그리고 또 해리스도 나름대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 해리스 트레이드, 그죠? 그럼 얘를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완전히 50대 50의 확률로 아, 나 이쪽에다 배팅을 해야지 저쪽에다 배팅을 해야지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교집합. 얘네 둘이 똑같이 엮이는 섹터를 공략을 해야 돼요. 트럼프한테도 되고 해리스한테도 되고. 그게 어떤 섹터예요? 그게 어제 상승이 많이 나왔던 거 뭐예요? 그렇죠. 바로 마리화나예요. 마리화나. 의료용 마리화나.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의료용이라는 거예요. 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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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엮여요? 뭐하고 엮여요? 제약바이오하고 엮이죠? 자, 제약바이오하고 엮이는데 제약바이오 하면은 우리 공부했죠? 뭐예요? 금리 인하 수혜죠. 그죠? 금리 인하 수혜를 받는 거잖아요. 받는 섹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그냥 빵빵빵빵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 거기에다가 만약에라도 여기에다가 한 가지가 더 엮인다. 뭐가 엮일 수 있을까요? 치료제. 무슨 치료제? 비만 치료제. 위고비. 그죠? 비만 치료제까지 만약에 같이 엮인다? 이거는 엄청난 시너지를 분명하게 표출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의 폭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시초가를 공략했던 땡땡 뭐뭐뭐도 어제 13% 급등, 오늘 8%까지 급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제 우리가 추격했던 종목도 오늘 6% 이상의 또 상승이 또 나왔고, 그러니까 한 번 수익을 냈다라고 해서 버리는 게 아니라, 수익을 냈다라고 해가지고 아 오케이 고마워 나 10% 수익 냈어 버리고 다른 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면 수익을 내고 나서 다시금 추격을 하는 거예요. 매도했던 금액 아니면 그 다음날에 눌림에서 다시 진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먹고 또 먹고. 수익은요 여러분 먹고 또 먹어도 괜찮아요. 살 안 쪄요. 예, 그러니까 <laughs> 살 안 찌니까 수익은 내고 또 내고 내고 또 내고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체크를 좀 해놓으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섹터와 종목들은 뭐랑 관련이 있다? 바로 요 마리화나와 관련이 있고, 마리화나는 해리스와 트럼프 모두에게 동일한 섹터로 적용을 하고 있고, 물론 재건도 볼 거예요. 우크라이나 재건도 볼 거고, 그죠? 원전 쪽도 다시 한번 살펴보긴 할 건데, 오늘 준비한 것은 마리화나다. 의료 쪽, 그죠? 그래서 제약바이오로도 엮이고, 얘네들이 만약에 시너지를 얻게 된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 비만 치료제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로도 작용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오늘 준비한 종목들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금 현재 우리 수익권인 종목들 있죠? 잘 대응하시고 제가 목표가 제공해 드렸으니까 그 목표가 가는 대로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잠시만요. 지금 누가 와가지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예, 좀 일이 업무 보시는 분이 좀 오셔가지고 방송 중인데 또 끌 수는 없잖아요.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종목들 지금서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내용은 조금 컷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 지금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일약품 가지고 왔어요. 요런 게 차라리 좋죠. 그죠? 화일약품 가지고 왔는데 얘가요, 카나비스 메디칼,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오성 첨단 소재에서, 그죠? 얘네들 자회사가 오성 첨단 소재가 카나비스 메디칼이라고 하는데, 그 카나비스 메디칼의 지분을 49%를 가지고 있는 게 화일약품이에요. 그러니까 오성 첨단 소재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가 카나비스 메디칼, 카나비스 메디칼의 지분을 49% 정도로 갖고 있는 게 화일약품이에요. 거기에다가 한국과학기술원하고 얘네들이 같이 뭐라고 있다? 의료용 대마를 국책과업으로 받아가지고 지금 연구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요게 얘네들이 이슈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화일약품도 엄청나게 큰 시세가 한 번은 나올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으로 보시잖아요. 얘는 어디예요? 이렇게까지 갔던 애들이에요.
어? 이렇게까지 갔던 애들이라고, 이렇게까지. 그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자리는 저점이에요, 고점이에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전 저점이란 얘기예요. 남들 여러분, 남들 지금 2,500원, 3,000원, 3,500원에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최소한 2,200원 이상에서 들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다. 근데 우리는 이제 1,600원, 1,700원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을 해왔죠. 충분히 조정을 주었다는 얘기예요. 제가 바이오 관련주, 제약 관련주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미 얘는 다시 하단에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기 시작했고 다시금 상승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쓰러져 있던 애가 지금 다시 벌떡벌떡벌떡 일어나려고 경기를 부리고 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되겠어요? 안 가져야 되겠어요? 관심 가지셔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저라면 화일약품 괜찮다. 괜찮다. 재무 보겠습니다. 나빠요? 제약바이오들, 그죠? 재무 안 좋은 거 다 아실 거예요. 그죠? 특례 상장한 기업들 뭐 보면은 대부분 그렇죠. 자, 그런데 얘는요, 보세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죠. 그죠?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못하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화일약품 얘네들이 카나비스 메디칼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얘네들이 연구 개발하고 있는 게 어떻게 돼요? 만약에 그 대마 활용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슈가 나온다? 그러면은 같이 빵 뜨는 거죠. 왜? 왜? 얘네들이 화일약품이 카나비스 메디칼의 지분을 49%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괜찮죠? 그죠? 관심 가져야 되겠죠? 괜찮다. 그런데 만약에 얘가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여기에 따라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죠? 상승할 때는 저는 안 들어가니까 항상 눌림을 잡으려고 저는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내려오고 다시금 이렇게까지 내려왔어요. 완전 우리가 좋아하는 자리까지 내려와줬고 내올 자리 정확하게 잡혔죠. 자, 내올 자리 한번 볼게요, 여러분. 여기에서 내올 자리 하나 잡혔네요. 그죠? 요 자리 하나 나왔었고요. 이거 블랙먼데이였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한번 잡히기는 했었는데 시장의 밀림으로 인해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잡힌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냈겠죠. 그죠? 요거 수익 냈을 거고. 그죠? 자, 그랬는데 지금도 나쁘지 않다. 오히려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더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다. 어제 상승분에 대한 것을 오늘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라인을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오늘 저가 잡고 21선 잡고 상단 잡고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이 안에서 대응하면 되겠죠.
그죠? 충분히 매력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저라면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 볼 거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대응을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고, 주봉상에서도 지금 1, 2, 3, 4주차까지 빠졌다가 5주차 들어갖고 이제 올리고 있는 거예요. 괜찮죠? 이런 거 한번 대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은 이렇게 한번 라인 잡아놓고 대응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화일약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에 살펴본 종목은 화일약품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제 우리 인간적으로 펩트론하고 이런 거 좀 수익 나고 오늘 우정바이오 상한가 들어가고 코데즈 컴바인 35% 36% 올라갔는데 이 정도면은 아우 더운 여름에 수고하십니다. 그죠? 예. 커피도 한 잔 좀 보내주실 만한데 농담이에요. 예, 저 커피요 이거 먹고 있습니다. 오늘의 커피 PPL 아니에요. <laughs> PPL 아닙니다. 편의점에서 1+1 하더라고요. 하고 요거 좀 사다가 먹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러분. 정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지금 해리스하고 그죠? 트럼프하고 분명히 누군가가 당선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각각이 공략을 하고 있는 뭐가 있다? 섹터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대선 토론의 결과를 보고 나서 누군가가 좀 우세한 쪽이 생길 거 아니에요. 누가 됐던지 간에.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각각이 수혜를 받는 섹터를 이제 공부할 거예요. 아시겠죠? 만약에 트럼프가 우세하다, 뭐 해리스가 우세하다, 그럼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있겠죠. 그 종목들도 계속해서 공부를 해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무조건 해 놓으시고요. 아시겠죠? 영상만 보셔도요, 여러분 제가 원픽으로 드리는 종목들만 대응을 하셔도 어정쩡한 유료방, 어정쩡한 리딩방 가셔갖고 하는 것보단 나을 거예요. 다만 매매 기법은 못 배우시죠. 하지만 우리 수강생분들은 매매 기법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나 배우면서 공부하고 싶다, 수익 내면서 매매 기법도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텔레방으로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텔레그램 방 어떤 방이냐면 요 방이죠. 자, 어디가 있어요? 텔레그램 방 오늘 갑자기 안 뜨네요. 네. 텔레방 영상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요. 그 링크 보시고 클릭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영상 하단에 더보기 링크, 더보기 설명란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시고 나서 입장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너무너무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지금은 코데즈 컴바인 또 막 흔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 들어간 종목, 그리고 어제 시초가 공략한 종목 좋은 흐름들 지금 자리 잘 만들고 있으니까 조금 가지고서 조금 더 수익 극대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저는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